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4월 9일 금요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네, 오늘 영광을 누리기 위해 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로마서 8장 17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라면 또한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이며 또한 그리스도와 공동의 상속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누리시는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 그분이 겪으신 고난에도 참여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친구들, 어제 우리 들었던 말씀, 어제 우리가 나눴던 말씀 혹시 기억나나요? 어떤 말씀이었죠? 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잖아요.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그렇다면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가 자녀라면은 상속자이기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유산을 물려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죽게 되면 그 아버지의 재산을 자녀가 이렇게 물려받게 되는 옛날에 그런 모습들, 지금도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남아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는 그러한 상속자이기도 하다라고 하면서 또한 그리스도와 공동의 상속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께서 누리는 영광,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누리는 영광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을 가리키죠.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나서 어디로 가셨을까요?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나님 나라로, 하늘나라로 이렇게 천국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 계실까요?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그리고 또한 영광을 받고 계신데요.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도 동일하게 고난을 받아야 한다. 그분이 겪으신 고난에 우리가 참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고난이라는 것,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받는 고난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다 잘 된다, 모든 것이 잘 풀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보게 되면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좀 많이 힘들고 어려운 경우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 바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고난을 이기고 견뎌내고 잘 참게 되면은 나중에는 우리가 또한 이후에는 바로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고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 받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될 날이 온다라는 것 우리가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예수님 믿는다라고 해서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그걸 늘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그런 동일한 영광을 받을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 잘 견뎌내고 잘 이겨내고 즐겁고 행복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조금 어려웠죠? 어쨌든 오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오벧에돔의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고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6절 17절 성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상속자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저희도 고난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받는 고난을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만나요. 사랑합니다.